버스 받는다고 가방 갖고 온 거야? 오, 소리 봐.
도착 승차권 정류소를 선택하세요. 현금 또는 IC 카드.
이번 정류소는 교대입니다.
밥?
멸치하고 먹을 게 있으면 먹고.
맥도날드?
맘대로.
아이씨, 힘줄. 배불러.
탑승자 전원이 안전벨트를 착용하셔야 하며 미착용 시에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
뭐라고?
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.
나. 안녕.
그래서 여기가 그곳이네. 내가 태어난 나라, 날 버린 나라, 한국. 어렸을 적 난 모든 아기들은 공항에서 태어난다 생각했어.
부모들이 기다리면 포대기에 싼 아기들이 하나씩 배달되지. 그런 부모들은 감격해서 기념사진 찍고 아기를 품에 안고 집에 데려가. 누군가의 아들로 누군가의 동생으로 만들지. 난 AIRPORT BABY. 난 그렇게 태어났고 난 그렇게 배달됐어. 난 AIRPORT BABY. 어렸을 적 난 내가 가족처럼 친구처럼 백인인 줄 알았어. 매일 아침 거울 보며 뭔가 다른 내 모습에 우두커니 서 있었지. 왜 내 눈은 이렇게 작아, 내 코는 이렇게 낮아, 머리칼 피부색 왜 나만 다를까. 그러던 어느 날 2학년 짝꿍 마이클이 말했어. 넌 짱깨니까. 난 AIRPORT BABY. 난 그렇게 알게 됐어. 난 중국에서 배달돼. 난 AIRPORT BABY. Mom, Dad, 난 중국에서 왔나요? 코리아? 그게 어디죠?
이거 한 번 놓치면 따라가기 힘들어가지고.
궁금한 나에게 답을 준 건 이번에도 마이크. 니네 엄마가 널 버렸거든. 쓰레기처럼. 사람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하는 거, 어떻게 어디서 왜 태어났는지. 나이 들면 옅어질까 생각했지만 해가 가면 갈수록 내 몸은 커져만 갔어. 결국 찾아낸 건 입양 서류 그리고 엄마 이름과 주소. 엄마의 나라 드디어 도착했어. 이 길을 따라 가면 돼.